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오늘은 현대 기아자동차 출고기간 여러분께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모닝부터 한번 볼게요. 모닝은 6주에서 7주, 레이도 마찬가지로 6주에서 7주, 그리고 레이 전기차 4개월에서 5개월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K3는 3주에서 4주, K5 가솔린은 5주에서 6주, 하이브리드 LPG도 마찬가지로 5주에서 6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K8 가솔린은 3주에서 4주, 그리고 K8 하이브리드 마찬가지로 3주에서 4주. 이제는 재고들이 현재 굉장히 많은 상태예요. 택시도 마찬가지로 4주에서 5주 정도면 출고가 된다고 하고요. 네, K9은 7주에서 8주 정도가 걸리는데 현재 K8 그리고 K9도 할인 재고들이 많이 있어요. 네, 니로나 니로 플러스는 4주에서 5주 정도가 소요되고요. EV6 4주에서 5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EV6는 특히 장기 렌트가 보증금을 납부하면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고요. 예전에는 한 80만 원까지도 나왔는데 요즘에는 월 렌트료가 50만 원 초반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요. 그래서 K5를 구입하실 분들도 EV6로도 구입을 많이 하십니다. 현재 보조금을 포함해서 최대 1,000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가고 있고요. 네, 현재 조건이 장기 렌트로 가장 좋은 거는 EV6라고 생각을 해요. K5 금액이랑 비슷하니까. 스포티지 가솔린은 3개월에서 4개월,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고요. 디젤 모델 1.5개월에서 2개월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하고요. LPG 모델 현재 인기가 굉장히 많죠. DCT 미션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LPG로도 많이 구입을 하십니다. 4개월에서 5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네, 쏘렌토 가솔린 디젤은 한 달 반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하이브리드 7개월에서 8개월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네, 출고 기간이 굉장히 줄었어요. 스포티지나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7, 8개월 이내로 출고가 가능한 차량들이고요. 모하비 3주에서 4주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현재 대리점을 가시면은 300만 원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EV9 5주에서 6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현대자동차 아반떼 1.6 가솔린 또는 LPG 모델 약 3개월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N라인 모델도 2.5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아직까지 8개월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최대는 12개월까지도 잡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N라인 하이브리드 약 5개월, 그리고 아반떼 N 모델 약 6개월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하네요. 소나타 1.6 터보 모델 약 2개월, 2.0 가솔린 또는 LPG 모델 약 1.5개월, N라인 모델 2개월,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6개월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랜저는 가솔린 2.5 또는 LPG, 그리고 3.5 가솔린도 한 달 반 정도면 출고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하이브리드 모델 약 한 달 반 마찬가지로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현재 그랜저도 장기 렌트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하이브리드 기준으로 40만원대 후반에서 옵션에 따라 달라지지만 한 60만원대 중반까지 렌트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모델이 훨씬 더 저렴해졌어요. 왜냐면 잔존 가치도 높아지고 할인율도 예전보다 올라갔기 때문이죠. 아이오닉 6 약 1개월 정도, 제네시스 G70 약 3주, G80 한 달 반, G80 전기차 약 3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하고요. G90 현재 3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르노 삼성의 QM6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할인 재고들이 정말로 많아요. 그래서 스포티지나 투싼을 고려하실 분들은 QM6로 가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심지어 2023년 재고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차량은 할인이 더해지겠죠. 여러분이 인수를 하시는 데까지 할부랑 비교를 해도 최소 200에서 300만 원 이상은 더 저렴하게 장기 렌트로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최대 500에서 700만 원 이상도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한 차종입니다. 네, 오늘은 국산차 출고기간에 대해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솔직히 KG 모빌리티 이런 차량들은 현재 재고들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장기 렌트 할인은 많이 안 들어가고 있고, 현재 장기 렌트 조건이 가장 좋은 거는 EV6, 그리고 여러분이 대리점에 가셔도 한 100만 원 정도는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K8, K5. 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차량들은 재고 차량들이고요. 네, 언제든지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